아, 크로스가 올라오나요? 아, 막혔습니다. 예, 옆에 주위 도와주는 사람이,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이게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면 혼자 하게 될 수밖에 없지요. 그쵸. 돌려야 됩니다. 아, 역습입니다. 역습입니다. 카운터한테, 아, 이거 오프사이드인가요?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어, 또 가, 가벼네. 아, 가벼운, 오, 어, 발이 높죠?
가야 됩니다. 막히네요.
발이 높죠? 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발이 높아요. 이거 발이 높으면, 뭐, 간접 프리킥 되겠습니다. 간접 프리킥. 위험한 행동. 간접 프리킥. 갑니다. 아, 과연 누가 찰까요? 아, 이걸 줌으로 한번 당겨서 볼까요? 과연, 박윤수 집사님 슛!
이십 번 아!
아, 아까십니다.
여기에 막혔습니다. 살 왼발 슈팅입니다.
아까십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이거를 또 가까운데, 가까운데 이렇게 주고주고 들어가야죠. 사이드로. 아, 이거 이제 몰려서, 몰리면 안 됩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한 명이 자리를 비워줘야 됩니다. 아,
한 명 잘 비워주셨습니다.
그 사람, 옳죠. 아, 우리 안강은 청년. 야, 이 공을 지켜내면서 왼쪽으로 공을 빼주고요. 왼쪽에 살아나가요. 그렇죠. 돌아나가죠. 그렇죠.
아,
예, 오프사이드가 아니에요. 아, 골키퍼. 행동 반경이라고. 아, 맞습니다. 행동 반경이 넘습니다. 어, 핸들링 같은데요. 헤, 핸드볼. 아닌가요? 아, 공을 지켜내면서 오른쪽 윙어로 뿌려주고, 윙어가 가운데, 가운데로 오나요?
첨단철까지 나왔습니다. 윙어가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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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니면, 오, 방향전환. 들어가고 다시 만들어 가야 됩니다. 만들어 가야 됩니다.
반대 가야 됩니다.
아, 반대로 살아. 여기, 여기, 여기가 없죠.
아, 반대, 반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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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없잖아요.
여기가. 여기 아무도 없죠. 여기. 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카메라가 잡는 이곳으로 사람이 가야 되, 가야 됐습니다. 아까. 아, 못 갔네요. 안타깝습니다. 주고 또 주고 원터치로 빨리 가운데로 뿌려주고 돌아서고 돌아서고 막 살려나가고 한쪽으로 스루 패스!
자, 잡고, 잡고, 한쪽으로, 한쪽으로.
아, 이게 웬일인가요?
아!
이게 웬일인가요?
이들이 가요.
이런 이런 가까운 곳에서 패스 미스는 안 되죠.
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가, 가, 패스가, 아, 사람,
압박 수비. 아, 살아나가지만 패스 미스. 다시 반대로. 아, 갑니다. 그렇죠. 가운데서 좀 위험합니다. 가운데는 위험합니다. 그렇죠. 왼쪽으로, 왼쪽 살아나가, 왼쪽으로 공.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공간으로. 아, 여기가 아니고 이쪽이죠.
아, 좋습니다.
이쪽으로. 아, 좀 더 앞쪽으로 나갔어야 됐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아, 위험합니다.
아, 위험한, 위험합니다. 줌 땡겨서. 아, 막았습니다. 선방 골키퍼 슈퍼 세이브.
맞으면
아, 다시 방향 오른쪽인가요? 왼쪽인가요? 어느 쪽인가요? 선택이 많죠? 아, 오른쪽. 오른쪽 오버래핑 나갑니다. 우리, 아, 가운데 스루패스! 슛!
아!
아, 성급해. 성급해. 맞습니다. 와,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갑니다.
어!
우리 홍 집사님, 원추 사이드로!
과연 잡을까요?
가운데!
과연 가운데!
가운데 하나요. 박차고!
가운데!
아이고, 박차고 할 사람이 없네요.
아이고!
박차고 할 사람이 없네요. 박차고 헤딩입니다. 다시 가운데로!
깜짝! 깜짝!
가운데로! Cutback!
깜짝!
아, 슛! 슛!
아! 높았습니다!
아!